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엄마, 엄마, 보면 안 돼.
보물이가 어버이날을 맞아 요리를 한다며 부엌에서 나를 밀어냈다. 그릇을 찾느라 바쁜 보물이는 벌써 찬장 여기저기를 열어보고 있었는데 걱정이 앞선 나는 보물이에게 안 된다는 말부터 했다. 처음 해보는 요리를 어떻게 혼자서 한다고 그래. 위험해서 안 돼. 하지만 가정시간에 배웠다며 어깨에 잔뜩 힘을 준 보물이. 안 된다는 말에도 아랑곳 않고 국자를 손에 쥔 채 냄비를 찾는 봄이 쉽게 물러날 것 같지 않았다. 하긴 요리라고 해도 미역국을 끓이는 정도여서 그렇게 위험하지는 않겠지 싶어 고민 끝에 단단히 주의를 주고 허락을 했다. 그래, 알았어. 대신에 잘 모르겠으면 엄마한테 꼭 물어보기다. 어차피 내가 허락을 안 해도 요리를 할 기세였는지 보물이는 요란하게 미역을 씻기 시작했다. 그리고 손에 물을 닦지도 않고
엄마, 저리 가. 저리 가.
를 다시 외치는 탓에 거실로 쫓겨나 앉아있게 됐다. 부엌에서 툭탁대는 소리를 들을수록 마음에 다시 걱정이 생겨 자꾸 부엌 쪽으로 발을 옮겼다가 거실로 돌아오기를 반복했다. 그래서인지 보물이는 요리보다 그런 나를 견제하기에 바빴다. 달그락 달그락 빼꼼, 달그락 달그락 빼꼼. 그냥 놔두면 실수 없이 잘할 수 있을 보물이가 나 때문에 다른 실수를 하는 게 더 큰일일 것 같아서 나는 하는 수 없이 거실에 라디오를 작게 틀어놓았다. 가만 보면 요새 아이들은 뭐든 참 빠르다는 생각을 한다. 나는 언제즈음에 엄마에게 미역국을 끓여줬더라? 엄마가 좋아는 했었나? 다른 것은 기억이 전혀 나지 않지만 맛이 없었던 것만은 분명히 떠올라서 웃음이 터져나왔다. 너무 큰 웃음소리에 고개를 내민 보물이에게 아무것도 아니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보물이의 수줍은 표정이
이제 다 됐어.
라고 말하고 있었다. 나는 보글보글 끓는 미역국을 한 숟가락 떠서 입에 넣고는 바닷물을 떠먹은 것처럼 눈을 질끈 감았다.
엄마, 맛이 없어?
보물이는 내 얼굴을 보고 다소 실망한 표정으로 물었다. 어머, 우리 딸 엄마가 처음 미역국 끓였을 때랑 맛이 똑같네. 내 요리 실력을 그대로 빼닮은 보물이. 나는 보물이에게 미역국 맛을 보여줬고 보물이도 역시 두 눈을 질끈 감았다. 그런데 어버이날 선물은 요리뿐만이 아니었나 보다. 보물이는 책가방에서 삐뚤빼뚤한 글씨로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라고 쓰인 카네이션을 내 옷에 달아주었다.
고마워, 보물아. 보물이는 내 인사가 쑥스러웠는지 괜히 찬장을 열고 닫기를 여러 번 했다. 나는 보물이에게 부엌에 들어오는 것을 허락받고 같이 맛있는 미역국을 만들려고 노력했다. 나란히 서서 보물이의 작은 키를 내려볼 때마다 눈으로 마음으로 들어오는 카네이션. 우리 보물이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의 의미를 알까? 어느덧 초인종이 울리고 아빠에게 달려나가는 보물이의 모습이 어쩐지 나는 눈이 부셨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마음 한가득. 오늘은 우리 보물이가 야외 학습을 간다며 나보다도 먼저 일어났다. 엄마의 도움을 받아서 어떻게든 일어나려고 몸을 꼼지락거리던 보물이. 나는 부지런한 보물이가 대단하다고 생각했지만 보물이는 역시 보통 때보다 정신이 없었는지 도시락을 깜빡한 채 등교를 했다. 마침 보물이가 가는 야외 학습장은 우리 회사 근처의 동물원이어서 아내 대신에 내가 도시락을 가져다 주기로 했다. 나는 회사에서 조금 일찍 나와 보물이가 있는 곳으로 서둘러 걸음을 했다. 도시락을 두 개나 들고는 이 넓은 곳 어디를 찾아야지 우리 보물이를 발견하나 고개를 두리번거렸다. 그리고 뒷모습만 봐도 우리 딸인 걸 아는 나는 저기 사자 우리 옆에 앉아있는 보물이를 발견했다.
아빠!
그림 잘 그리고 있어? 아빠가 지나는 길에 보물이 보려고 들렀지. 수업 시간 나를 보고 눈이 동그래진 보물이가 내 품에 뛰어들었다. 나는 선생님께 양해를 구하고 보물이와 도시락을 먹었는데 보물이의 스케치북에는 아직 아무것도 그려져 있지 않았다. 보물아, 왜 아무것도 안 그렸어? 도시락이 없어서 굶을까 봐 걱정돼서 그런 거야?
아니, 기린을 그리고 싶었는데 다정이가 먼저 그려버렸어.
입에 잔뜩 김밥을 넣고 오물거리는 보물이를 보니 다람쥐가 생각났다. 보물아, 다람쥐는 어때? 아빠는 다람쥐 좋은데.
에이, 다람쥐는 너무 작아서 스케치북에 가득 그리기 힘들어.
나는 볼멘 소리로 말하는 보물이에게 웃으며 말했다. 그래? 보물아, 동물원으로 그림을 그리러 왔지만 꼭 동물을 그리지 않아도 돼.
그럼 뭘 그려?
동물원에는 동물도 있고 동물들이 좋아하는 풀과 나무도 있고 사육사 언니 오빠들도 있잖아.
어?
내가 그리고 싶은 걸 그려도 되는 거야?
그럼 보물이가 그리고 싶은 걸 그려야지. 우리 보물이는 내 이야기를 듣고 기분이 좋은지 활짝 웃었다. 나는 보물이가 웃는 모습이 좋다. 아이들의 생각은 늘 자유롭고자 하는데 가끔 어른들은 자신도 모르게 이 자유를 자꾸 의자에 앉혀서 붙잡아 두려고 한다. 야외 학습을 동물원으로 간 것은 이유가 있었겠지만 나는 내 딸이 항상 즐겁기를 바랐다. 나는 회사로 돌아가며 보물이가 어떤 그림을 그릴까 내내 궁금했다. 혹시 내가 아무거나 그리라고 했다고 너무 엉뚱한 그림을 그려서 선생님께 꾸중을 듣는 거 아니야? 하고 마음속으로는 안절부절. 하지만 밀린 업무 때문에 그런 걱정도 어느새 까맣게 잊고 있었는데 그날 밤 퇴근한 나는 스케치북 한가득 그려져 있는 내 얼굴을 보았다. 매일이 크리스마스. 지난주부터 시작된 많은 눈으로 학교는 휴교를 하고 텔레비전에서는 연이은 성탄 영화가 나오고 있었다. 보물이는 텔레비전에서 해주는 영화가 무척 재미있었는지 좋아하는 귤도 마다하고 텔레비전을 봤다. 그러다 뭔가 궁금한 게 생겼는지 돌아보지도 않고 내게 물었다.
엄마, 엄마, 산타 할아버지는 진짜 있어?
글쎄, 엄마는 만나지 못했지만 있지 않을까? 겨울에 가끔 선물 주러 오시잖아. 보물이는 선물이라는 단어에 귀가 쫑긋하더니 고개를 돌려 나와 아빠를 쳐다봤다.
근데 왜 우리 집에는 안 와?
그거야 할아버지가 바쁘시니까 모든 집에 오실 수는 없지. 보물이가 착한 일 많이 하면 우리 집에도 오실지 몰라.
꼭 착한 일을 해야 하는 거야? 선물만 주시는 거면 택배로 보내주셔도 되는데.
나는 보물이의 말에 무슨 대답을 해줘야 될까 잠깐 고민을 했다. 현대 문명의 가장 큰 혜택이라고 생각하는 택배에 대항할 다른 대답을 찾지 못했기 때문이다. 그런데 깜찍한 보물이는 다른 말이 하고 싶었던 건지 내 대답을 기다리지 않고 말했다.
근데 우리 반 예나가 그러는데 산타 할아버지는 없대. 언니가 그건 다 거짓말이라고 했대.
나는 심술맞은 언니가 눈을 반짝이는 동생의 꿈을 빼앗아 버리는 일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똑같구나라고 생각했다.
보물아, 그건 언니가 산타 할아버지를 못 만났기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한 거야. 아직도 산타를 언젠가 만나지 않을까 생각하는 나는 보물이에게 대답을 해주며 입가에 웃음이 번지는 것을 느꼈다. 남편은 우리 이야기를 한참을 듣더니 뜬금없이 썰매를 타러 가자고 했다. 나는 언제? 라며 머리에 물음표를 그렸고 보물이는
정말?
이라며 마냥 신나했다. 남편은 분리수거 날에 버리려고 모아둔 종이 사이에서 쌀포대를 들고 오더니 이거면 충분하다면서 엉덩이가 무거운 나를 재촉했다. 남편의 썰매 타기는 지금을 이야기하는 것이었다. 우리는 아파트 뒤편의 작은 언덕으로 갔는데 지난주부터 쌓인 눈이 꽤나 푹신푹신했다. 나는 아래쪽에서 보물이를 받기 위해 기다렸고 남편은 언덕 위에서 보물이를 쌀포대에 태우고 있었다. 종이로 된 미심쩍은 썰매는 의외로 튼튼해서 길을 따라 빠르게 내려왔다. 요란스레 소리를 지르며 내려온 보물이의 눈에는 별이 한가득. 보물이는 잔뜩 흥분을 해서는
엄마, 엄마! 산타 할아버지는 진짜 있을 거야!
라고 말했다. 갑자기 산타 할아버지는 왜?
썰매가 이렇게 재밌는데 산타 할아버지가 없을 리 없어!
이렇게 말하고는 언덕 위로 쌩 하고 달려 올라가 버렸다. 자기 할 말만 해버리고 순식간에 다시 올라가 버린 보물이. 나는 올라가는 보물이가 들리도록 크게 소리쳤다. 그래, 산타 할아버지는 있어. 지금이면 한참 선물 포장 중이실 거야. 내 말을 들었는지 저 멀리 썰매 위에서도 반짝반짝하는 보물이의 눈이 보였다. 나도 눈을 반짝이며 보물이에게 착륙 신호를 보내야 할 텐데. 그리고 아직도 산타 할아버지를 기다리는 나는 올해도 산타 할아버지를 만나긴 힘들겠지라는 생각에 마음이 조금 서운해졌다. 하지만 오늘 몇 번이나 내게로 내려온 별똥별이 산타 할아버지가 주시는 올해의 내 이른 선물이 아니었을까? 나는 문득 생각했다.